네, 오늘 어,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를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맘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맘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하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가지 태우든지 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예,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우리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좋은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시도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여 답답하여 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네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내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네 포도원을 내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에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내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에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이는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어, 상당히 마음에 어, 불편함을 어, 느끼게 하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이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사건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건입니다. 어, 이스라엘 왕 아합은 자기 왕궁 곁에 있는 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아서 자기 채소밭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근데 나봇이 거절합니다. 그 일 때문에 아합 왕이 근심하여 누워서 식사도 아니했다고 합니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아합에게 와서 그 이유를 묻고 어, 아합 왕을 다그칩니다. 당신이 정말 이스라엘의 왕이냐? 왜 그만한 일로 그렇게 식사를 아니하냐? 일어나서 먹고 마음을 즐겁게 하라. 내가 반드시 포도원을 빼앗아서 왕께 드리겠다 하고 이야기하면서 이세벨이 아합의 이름으로, 이름이 아닙니다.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써서 나봇이 사는 성읍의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냅니다. 편지의 내용은 어, 불량자 두 사람을 거짓 증인으로 세워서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 말하게 하고, 그리고 어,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아니 그렇게 어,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정말 이 이세벨의 편지의 지시대로 그 성읍의 어, 장로와 귀족들이 그 성읍의 전체 금식을 선포합니다. 이것은 그 성읍에 아주 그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 때 금식을 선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에 앉힙니다. 불량자 두 사람을 증인으로 보내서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라고 증언하게 합니다. 그리고 무리들이 나봇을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였다 합니다. 그런데 다른 성경에서는 나봇만 죽인 게 아니고 그의 가족들을 전부 다 죽였다. 특히 그 나봇의 상속자가 되는 아이들까지 다 죽였다고.
그리고 어, 백성의 장로와 귀족들은 이 일의 결과를 이세벨에게 보고합니다. 이세벨이 아합에게 내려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고, 아합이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내려가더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이 끝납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삶의 모습을 그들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합과 같은 삶을 삽니다. 이 아합과 같은 삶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보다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어, 백성들의 본이 되게 살아가야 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왕의 제도를 허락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왕의 모습, 그 삶의 모습을 통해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됨을 보여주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합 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하나님의 자기의 욕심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 옆에 있는 나봇의 그 작은 포도원을 어, 빼앗지 못해가지고 걱정하며 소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아내에게 책망을 듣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 성경에 드러난 악한 사람들 중에 최악의 사람이 이세벨입니다. 이는 아, 자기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아합 왕이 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고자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해야 될 위치에 있는 사람이 오히려 어, 그 일을 충동질합니다. 자기가 왕을 어, 야단치면서 내가 대신 빼앗아 주겠다 하면서 나서가지고 악한 일을 계책하고 그 일을 실행합니다. 그 일을 자기가 직접 하지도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시킵니다. 얼마나 최악입니까? 그는 편지를 써서 나봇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거짓 내용이지. 나봇을 거짓 정인, 정인을, 정인을 세워서 나봇을 돌로 쳐 죽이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 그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입니다. 그리고 돌로 쳐 죽인 그 백성들, 그 무리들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이 이세벨의 편지가 거짓인 것을 자기들이 뻔히 압니다. 다 알면서도 이세벨의 그 거짓 편지, 그 지시에 순종하고 따라갑니다. 거짓인 줄 알면서도 자기들이 나서서 거짓 증언을 하고 또 나봇을 돌로 쳐 죽이는 이 일을 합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십자가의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에 잡히시기까지의 그 모습을 우리가 같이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잡혔을 때에 대제사장 가야바 앞에서 거짓, 많은 거짓 증인들이 나서서 거짓말했습니다. 그래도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도 대답지 않았습니다. 빌라도 법정에 가서까지 종교 지도자들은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까 불량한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어, 조롱하고 희롱하고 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이 나봇을 죽이고 있는 이 장로들과 귀족들, 백성의 무리들, 돌로 친 무리들을 우리가 봅니다. 죄에 대해서 죄라고 말하지도 못하면서 오히려 그 죄에 동조하며 나서서 그 살인죄를 저지르는 이 무리들, 어떻게 보십니까? 아마 대다수의 사람들이 여기에 포함되지 않나. 거짓을 보고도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그것이 잘못되었다, 거짓이다 말하지도 아니하고 입 닫고 있는 사람들. 정말 우리들의 모습이 여기에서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불량자 두 사람입니다. 거짓 증인이지. 이들은 이 살인죄에 거짓 증인의 증인, 증언을 하기 위해서 거짓 증인으로 나선 사람들. 신명기 십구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거짓 증인에 대해서 이렇게 처리하라고 합니다. 재판장이 그 증언이 거짓임이 판병, 판명이 나거든 재판장은 그 거짓 증인에 대해서 그가 거짓말한 그대로 그에게 행할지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짓 증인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과 왕을 나봇이 저주했다고 합니다. 그의 말 그대로 하나님과 왕의 저주를 이 불량자들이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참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눈여겨봐야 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나봇입니다. 나봇이 왜 왕이 주겠다 하는 그 더 좋은 아름다운 그 포도원을 거절하고 또 돈으로 사겠다 하는데도 왜 거절했겠습니까?
눈앞의 이익을 위해서는 나봇이 눈 질끈 감고 더 좋은 밭 할 수 있습니다. 더 돈으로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봇은 거절합니다. 왜요? 오늘 나봇의 이, 어, 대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실지어다. 이게 무엇입니까? 나봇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업의 땅이 자기 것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셔서 이 가나안 땅을 주실 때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이 땅은 의 주인은 나다. 내가 주인이다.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땅을 그들의 기업으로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노력해서 얻은 땅이 아닙니다. 자기들이 돈 주고 산 땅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주어진 땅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소유권을 주장하거나 자기 것처럼, 자기가 영원히 살 것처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대해서 너희들이 살 곳은 너희들이 영원히 살아갈 본향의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사람들은 이 땅을 그저 나그네처럼 잠시 왔다 가는 그런 삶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법칙 제한을 하시지. 이 땅을 절대로 팔지 못하게 합니다. 만약에 그 기업을 받은 그 형제가 가난해서 어쩔 수 없이 팔았다 할지라도 그 판 사실을 들은 제일 가까운 친인척 그 땅을 대신 사서 그에게 돌려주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이게 고엘 제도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그 가난한 사람을 대신해서 그를 구제해주기 위한 법칙, 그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법을 세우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위해서, 아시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 기업 물을 자가 없는 이 고엘 제도를 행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경우에는 오십 년이 될 때까지 그 땅을 산 사람에게 주었다가 오십 년이 되면은, 즉 희년이 되면은 그 원래 땅 주인에게 돌려주라. 이유도 없습니다. 값도 받지 말고 그냥 그 주인에게 돌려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대한 개념, 그 법칙을 정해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나도 우리 스스로 얻은 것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을 이 나봇의 말 한마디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죄악 많은 땅, 이 마귀의 관계가 극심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나 위험하고 어려운 일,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됨을 나봇이 잘 보여줘요. 자기 자녀들까지 온 가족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그럴 수 있는 것은 이 나봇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와 함께 했다는 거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에는 우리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마귀의 관계는 극심합니다. 이세벨같이 힘으로 누릅니다. 죄를 지으라고 강요합니다. 그래서 대다수 사람들처럼 그것이 거짓임을, 그것이 죄임을 알면서도 입을 닫고 있거나 오히려 그 죄에 동조하는 사람. 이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요한복음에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는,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 거짓말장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마귀의 관계를 이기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침에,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셔서 나봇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에게 청결한 마음을 허락하셔서 우리의 말과 행동에서 진실함을 잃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죄됨을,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셔서 이 마귀의 간계가 극심한 이 땅을 오늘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